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하는 사먹사전입니다. 사먹사전 열세 번째 이야기는 용호동에 위치한 수훈중국관입니다. 네, 오늘은 어, 용호동 이 사시는 주민분들한테 어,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고 있다는 수훈중국관이라는 중국집에 한번 와봤는데요. 가게를 들어서자마자 맛집 포스가 살짝 나고요. 그리고 제일 눈에 들어온 거는 홀에서 먹으면 짜장면이 이천구백 원, 짬뽕이 삼천구백 원이래요. 홀에서 먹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착한 가격인 거죠. 오늘은 그러면은 짜장 먹을지 짬뽕 먹을지 고민하지 않고 그냥 두 개 다 시켜서 먹어보는 걸로 할게요. 두 개 다 시켜서 먹어도 칠천 원이 안 돼요. 솔직히 이렇게 짜장면이나 짬뽕이 너무 저렴한 집들은 저한테 솔직히 크게 좋은 기억은 별로 없거든요. 예전에 남포동에 구, 한 그릇에 구백구십 원 짜장면집이 있었어요. 중학생 때 친구들이랑 거기 갔었는데 다들 막 네 개 다섯 개씩 먹어서 결국 돈은 한 오천 원 냈거든요. 어, 그러면은 다른 데 가서 짜장면 꽃배기 먹는 돈만큼을 낸 거잖아요. 근데도 어, 뭐 배도 짜다시리 안 부르고 안에 내용물도 짜다시리 없고 좀 실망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 집은 가격이 저렴하니만큼 다른 여느 보통 중국집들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만을 보여줘도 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자, 일단 짜장면이 먼저 나왔거든요. 요게 이천구백 원 짜장면이라 보시면 되고, 일단 비주얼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비주얼은 여느 짜장면이랑 다를 게 전혀 없어요. 보면은 감자고요, 어, 고기도 이렇게 뜨문뜨문 보이긴 해요. 자, 일단 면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음, 면 양은 진짜 어느 중국집 보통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비벼서, 값이 싸다고 절대 빈약하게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네요. 고춧가루 살짝 뿌려서 한번 비벼볼게요. 음, 딱 기름진 냄새가 코를 이렇게 딱 감돌면서 코에 약간 기름진 그 냄새가 이렇게 코팅되고 있어요. 음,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고 고기도 비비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많아요. 자, 짬뽕도 나왔는데 우선 짜장면을 먼저 먹고 살짝 느끼해지면은 짬뽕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짜장면. 짜장면 원래 특유의 그 느끼함 있죠? 느끼하고 달달구리하고 면 자체는 약간 얍실해요. 통통한 면은 아니고 약간 얍실한 면인데 그래서 좀 더 입에 착착 감기고 쫄깃한 느낌이 있고요. 막 진짜 대단하다, 와, 짜장면의 최고다, 약간 이런 건 아니어도 기본기 탄탄한 그런 짜장면이에요. 약간 졸업식 막 이삿날 그런 날 먹던 그 맛있는 그런 짜장면 느낌. 자, 그러면 이천구백 원 짜장면이 과연 지우준 기준으로 몇 입이 나오나 한번 먹어볼게요. 좀 전에 한 입 먹었고요. 이번에 두 번째 입 먹어볼게요.
짠! 와우! 일단 약간 정신없이 한 그릇 후루룩 먹어봤는데 먹다 보니 느낀 게 뭐냐면요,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이 짜장 소스가 농도도 걸쭉하니 딱 좋고요, 간도 정말 잘 돼 있고 안에 고기들도 먹다 보니까 자꾸 씹히는 거 있죠. 어디 막 숨어서 튀어나왔나? 하여튼 이천구백 원에 이런 짜장면은 대박인 것 같아요. 보통 식당을 가면 곱빼기를 시키니까 보통 양이 이 정도가 많은 건지 적은 건지 가늠이 솔직히 잘 안 오거든요. 근데 좀 배가 차요. 어, 그러면 양이 절대 적은 양은 아닌 거죠 이게. 자, 그러면 짜장 불까봐 짬뽕 밀어놨었는데 이제 짬뽕 한번 먹어볼게요. 자, 짬뽕인데 제가 짜장면 얼마나 빨리 먹었으면 아직도 김이 모락모락 나거든요. 일단 비주얼부터 한번 볼게요. 어, 비주얼은 일단 삼천구백 원 짬뽕이잖아요. 근데 들어있을 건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꽃게도 반마리 들어있고요. 오징어죠. 오징어 들어있고 소라도 들어있고 파 들어있고 당근, 양파. 어, 밑에 보니까 오징어 또 몸통살도 이렇게 들어있고, 이게 삼천구백 원 짬뽕이라고 얍실하게 들어가고 그건 절대 아니에요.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많이 칼칼하게 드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좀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맵싸긴 한데 와 칼칼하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고춧가루를 좀만 더 넣을게요. 자, 고춧가루 넣었으니까 살짝 비빌게요. 잘 섞이게. 면 바로 먹을랬는데 야채 보니까 야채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완전 아삭아삭해요. 그 볶을 때 야채를 낮은 불에서 한 잔 볶으면은 물러지거든요. 물러지면 수분도 다 빠지고 국물 밍밍해지고 식감 죽고, 그래서 짬뽕이 맛없는 집들이 좀 간혹 있던데 어, 이 집은 제대로 볶았는지 야채가 되게 아삭아삭해요. 자, 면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면은 아까 짜장면이랑 마찬가지로 조금 얍실한 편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짜장도 그렇고 짬뽕도 그렇고 그냥 이 집은 중국집이 맛있는 중국집이에요. 우리 동네면은 그냥 이 집에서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이 집만 시켜 먹을 것 같아요. 과장하는 게 아니라 짜장 짬뽕이 이 정도로 맛있다는 거는 다른 요리류라든지 다른 식사류도 맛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저희는 오픈 때 맞춰서 왔거든요. 지금 음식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홀이 벌써 꽉 찼어요. 배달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확실히 용호동 인기 반점이네요. 음, 요거 한치인가요? 한치도 들어가네요. 아, 이 집에서 좀 칭찬하고 싶은 점은 그거예요. 동네 중국집 가면 짬뽕 시키면은 왜 홍합 껍질 이만큼 주잖아요. 그 홍합 껍질 발라내는 동안 면 다 불고 그러잖아요. 전 그런 건 좀 별로거든요. 홍합 껍질이 뭐 홍합 한두 개 정도 들어가는 건 좋지만 홍합으로 이렇게 해서 해물짬뽕이다. 사실 그건 해물짬뽕이라 할 수 없죠. 그래도 지금 보면은 꽃게 들어가고요, 한치 들어가고요, 오징어 들어가고 소라 들어가고요. 어, 이 정도 해야 뭐 해물짬뽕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야, 근데 삼천구백 원이다. 새벽에 직접 낚시를 가시나? 어떻게 이렇게 가격에 파실 수가 있지? 자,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음. 한번 먹어봐봐. 와, 맛있다. 자, 한치로 추정되는 요 녀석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양도 많다. 이 집은 짜장면도 맛있거든요. 짜장면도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저는 짬뽕에 한 표를 주고 싶어요. 짬뽕이 정말 맛있네요. 음. 양이 안 줄어요. 아. 어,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신 사실이 있는데 짬뽕 한 그릇 있죠? 이게 들어있는 나트륨이 라면의 세 배래요. 그러니까 너무 자주 드시지 마시고 가끔, 알겠죠? 국물은 조금 남기셔도 건강을 위해서라면. 오늘은 좀 남길게요. 이 말하고 다 먹으면 좀 웃기니까. 자, 여기 수훈 중국관 가서 짜장면이랑 짬뽕 이렇게 한 그릇씩 먹어봤거든요. 어, 오늘은 아, 짜장 먹을까 짬뽕 먹을까 고민 안 해서 너무 좋았고, 가격 얘기를 좀 잠시 해보자면은 이렇게 두 그릇에서 육천팔백 원인 거거든요. 장난 아닌 거죠, 그죠? 짬뽕 곱빼기도 요새 조금 비싼 집 가면 팔천 원씩 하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두 그릇에 육천팔백 원이다. 아, 이 집 정말 가격 착한 것 같아요. 그리고 먹어봤더니 뭐 양이면 양, 퀄리티면 퀄리티, 비주얼이면 비주얼, 뭐 하나 그렇게 빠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가 확실히 있네요, 여기에. 네, 여러분 오늘은 용호동 수훈중국관에서 짜장면이랑 짬뽕 한번 먹어봤는데요. 이 집은 야끼우동도 맛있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많이 보고 오시게 되면은 친구는 야끼우동 곱빼기를 시키게 하세요. 그래가지고 그걸 뺏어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은 원하는 거 드시면 돼요. 천재 아닙니까? <laughs> 아무튼 그럼 또 다음에 맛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